안녕하십니까. 네이버 카페 주식강의실의 핑크캣입니다. 오늘의 강의는 리얼차트 분석편입니다. 리얼차트를 처음 접하시는 분은 리얼차트 만들기를 하셔야 되는데요. 리얼차트 만들기는 리얼차트 1강에 있습니다. 화면 우측 상단에 카드를 펼쳐보시면 리얼차트 만들기 1강에 바로 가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리얼차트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얼차트에서 가장 먼저 알아야 될 내용은 수렴과 확장입니다. 하나의 기준선에서 다른 기준선이 크로스에서 오버해서 올라간 다음 간격을 계속 벌려나가는 것을 확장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줄여나가는 것, 간격을 다시 줄여나가는 것을 수렴이라고 합니다. 이동평균선에서 보면 이와 같이 기준선이 크로스한 다음에 기준선에서 간격을 벌려나가죠. 이런 것을 확장 구간이라고 합니다. 이 수렴과 확장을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MACD죠. MACD는 이동평균선의 확장하고 수렴하는 폭을, 이건 여기는 확장이고요, 여기는 수렴이죠. 이 확장폭과 수렴폭을 측정해주는 보조지표입니다. 학습을 위해서 MACD도 같이 하나 올려놓았습니다. 기간값은 20과 60, 20선과 60선입니다. 실전에서는 사용할지에 대한 의문이 살짝 드는 기간값이지만 강의 편의상 원래 실전에서는 5선과 20선을 사용하는 게 낫겠죠. 근데 너무 잦은 반복이 나오니까 대략 요즘 조금 큰 간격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은 종가 단순을 이용하고 있고 MACD는 지수 이동평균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값의 오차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의를 위해서 참고용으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렴과 확장을 설명하기 위해서 일정 부분을 조금 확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가 좋겠나요? 조금 줄여보면요. 여기 됐네요. 20과 60 MACD를 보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는 확장 구간, 여기서 또 여기까지 또 확장 구간입니다. MACD 값이 줄고 있다고 표현을 하지만 실제로 이것은 하방 쪽으로 간격을, 두 개의 선이 간격을 늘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거는 상방 쪽으로 간격을 늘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둘 다 확장이 됩니다. MACD로 볼 때 이러한 두 개의 확장만 보더라도 하방으로 확장, 상방으로 확장, 이 확장의 개념을 잘 아시겠죠? 단기간으로 볼 때도 여기는 확장, 여기는 수렴입니다. 여기는 확장, 뭐 조금씩 줄긴 했지만 큰 그림으로 보면 여기는 확장, 여기는 수렴, 여기 확장, 여기 수렴, 이렇게 진행됩니다.
크고 크고 작은 확장과 수렴을 비교하다 보면 주가는 자연스럽게 읽혀집니다. 이 수렴과 확장을 설명하기 위해서 캔들을 잠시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캔들 위치에 따른 수렴과 확장을 보는 것이 아니고 이동평균선, 리얼 차트가 만들어낸 이동평균선의 수렴과 확장을 보기 위해서 캔들을 잠시 종가선으로 바꿨습니다. 가장 짧은 5선과 20선을 비교해 보면 확실하게 잘 보이죠. 이제 여기는 확장, 이 선에 비해서 여기는 확장하고 여기는 수렴하고 있습니다. 그때 종가선을 보면 저점을 지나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여기서 크로스하지 못하고 반락을 다시 하는데요. 다시 또 확장을 하죠. 또 확장을 합니다. 약간 수렴하고 다시 확장하고 여기서 종국에 와서 여기서 크로스가 일어납니다. 즉 이런 파란 구간에서는 계속 하락이 연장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확장과 수렴을 반복해 가면서 계속 파란 선을 유지하고 있다. 이것은 하락 구간이 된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죠. 즉 이 수렴 구간이 윗선을 해치지 않고 반복하는 이러한 구간이 나타난다면 이 정도 값은 인내하면서 쫓아간다 라고 할 수도 있고요. 더 짧게 매매한다면 여기서 수축이 시작되는 2단계에서 자르고 또 들어갔다가 또 자르고 들어갔다 또 자르고 들어갔다 또 자르는 이런 단기간 매매도 가능할 것입니다. 강의에서 강조하고 있는 이 하락 구간에서는 상방에 배팅하지 말라 하는 것이 여기에서 증명되고도 있습니다. 고수분들은 이런 짧은 구간에서도 수익을 가볍게 찾아낼 수도 있습니다만 강의를 듣는 과정에서는 하락 구간에서는 하락에만 배팅하라는 것은 규칙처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상승 쪽에서도 20과 60이 상승하는 쪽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확장과 수렴, 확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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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렴, 확장, 수렴, 그리고 종국에 가서는 크로스에서 이 전체 상승을 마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음수 쪽으로, 마이너스 쪽으로 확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수렴과 확장의 기본 원리입니다. 조금 더 실감나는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죠. 차트 돌려보기를 해보겠습니다. 차트를 조금 더 왼쪽으로 돌렸는데요. 차트 돌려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트 돌려보기를 하면 화면이 점점 나오는데요. 확장하고 있죠? 확장하고 있죠? 수렴하고 있습니다. 수렴하고 있을 때 크로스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다시 수렴, 확장을 시작하고 있고요. 수렴, 확장, 계속 확장하고 있습니다. 확장. 이럴 때 상방에 배팅하는 거 아니죠? 확장하고 확장하고 또 수렴하고 확장하고 반복하면 여기 노란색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어떠한 현상이 벌어집니까? 이번에는 노란색이 나오니까 하방 배팅은 없고 상방으로 확장하는 동안 계속 추적해서 따라갑니다. 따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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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따라가죠. 계속 따라갑니다. 약간 약간의 수렴, 여기서 이제 멈춰야겠네요. 그죠? 여기서 멈추게 됩니다. 파란색이 시작하고 나서 하방으로 따라갔다가 노란색이 나오면서 상방으로 쫓아간 결과는 매우 훌륭했습니다. 이것이 수렴과 확장입니다. 이렇게 파란색과 파란색과 노란색으로만 칠해놨는데도 추세를 추적해서 따라가기가 훨씬 편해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1강에서도 리얼 차트를 한 번쯤은 숙지해 놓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이 바로 이러한 사용법이, 좋은 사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설명을 해봤는데요. 이러한 추세 상황 안에서 두 개, 5이평과 22평의 크로스 매매법입니다. 이것이 크로스 매매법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것을 리얼 차트를 봄으로써 훨씬 더 많이 직관적으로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중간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 정도를 봤는데 큰 그림으로 보면 여기 역시 핑크색 부분은 상승 구간이죠. 블루 구간은 하락 구간입니다. 이럴 때 상승을 쫓아가고 상승을 쫓아가고 상승을 쫓아가고, 하락일 때는 하락 쫓아가고 또 하락 쫓아가고 하락 쫓아가고 하락 쫓아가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리얼 차트는 수렴과 확장만 보느냐? 그건 아닙니다. 강의 한두 편으로 리얼 차트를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리얼 차트는 기본적으로 이동평균선에 대한 기본 분석을 마스터해야 되고요. MACD도 역시 마스터해야 됩니다. 또한 이러한 구간들 정밀하지 않죠. 여기도 그렇고 계속 나옵니다. 이런 어지러운 구간들을 걸러낼 수 있는 능력도 배양해야 됩니다. 수렴과 확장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하셨으리라고 봅니다. 다음은 정배열과 역배열입니다. 이 정배열과 역배열도 잘 표시되죠. 눈으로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정배열, 역배열, 역배열, 역배열. 다시 지금 장중인데요. 지금 현재 장중인데요. 정배열이 다시 시작됐죠. 이거는 여기 살짝 수렴하면서 조정값을 주었는데요. 다시 전 고점을 깨면서 다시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때 하락 배팅은 하지 말라고 그랬고요. 여기서 쫓아가지 못하더라도 하락엔 배팅하면 안 되죠.
살짝 살짝 벌려 보겠습니다. 지금 아직도 노란색이 선명합니다. 아직도 노란색이 선명하게 진행되고 있고 고점도 살짝 깨고는 있어요. 하지만 좀 약한 모습이 보입니다. 약한 모습이 보인다고 배팅을 하는 건 너무 성급하죠. 이런 파란색이 보이든가 아니면 여기서 음봉이 확실하게 이 20선을 깨고 내려온다던가 뭐 이런 조건이 보일 때 그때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것이 매도지, 지금 현재에서는 매도는 아닙니다. 리얼차트 기본편을 학습하고 있으므로 지금 이렇게 실시간으로 설명드리기에는 조금 급하네요. 큰 그림으로 돌아온 김에 정배열 역배열을 살펴보죠. 정배열, 정배열, 정배열 너무 잘 보입니다. 역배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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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배열 너무 잘 보입니다. 이게 역진입하지 않도록 도와줄 수도 있겠죠. 정배열일 때는 상승에만 베팅해주고 역배열일 때는 하락에만 베팅해주고 상방에 베팅, 하방에 베팅. 너무 쉽죠? 네, 쉽습니다. 이 쉬운 규칙을 안 지키고 상승할 때 이 하락을 먹으려고, 이 상승하고 난 다음에 이 하락을 먹으려고 역베팅을 합니다. 역진입이라고 그러죠. 이거 역진입 그렇게 만만하게 잘 내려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상방으로 시원하게 간 다음에 하방으로 내려오는 이런 경우, 이거 한 번씩 경험해 본들이 자꾸 역진입을 하는데요. 이거 쉽게 안 내려옵니다. 한번 올라간 것이 쭉쭉쭉쭉 안 내려옵니다. 이 올라간 양에 비하면 내려오는 거 반도 안 됩니다. 이거 그냥 반 버리시고 상방에서는 정방향에서는 상방으로, 역방향에서는 하방으로 이렇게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리얼차트 분석 1편을 마감하려고 차트를 정리했더니 여기 우측에 지금 현재 시간 여기 상방으로 다시 기어 올라가죠. 예. 노란 구간이 있을 때는 적어도 하방으로는 베팅하지 말아라. 이 정도 규칙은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정배열일 때 하방 베팅은 안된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리얼차트 분석 1편이고요. 다음 이어지는 분석은 리얼차트 분석 2편입니다. 2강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꼭 좀 눌러주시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